안녕하세요, 요리조리쿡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닭발, 국물 없는 닭발, 뼈 있는 닭발 할 거예요. 먼저 준비 재료에는 닭발, 생닭발, 그리고 다진 마늘, 고추장, 고춧가루, 올리고당, 간장 이렇게 할게요. 이걸로. 근데 원래 보통 닭발, 고추장, 간장, 물엿, 고춧가루, 다진 마늘 요걸로만 했었는데 저번에 요게 맛있더라고. 안에 좀 짭짤하니 맛있더라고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첨가를 해볼 거예요, 이번에는. 자, 일단 이거는 잡내 제거용 마늘이에요. 처음에 이거 닭발을 먼저 삶아 줄 건데 삶을 때 요거를 좀 잘라 가지고 같이 넣어 줄 거예요. 네. 자, 이 상태로 지금 들통에다 넣고 끓일 거예요. 이렇게 마늘 다 썰어 넣었어요. 삶으면 좀 부드럽게 좀 드시고 싶으면 좀 많이 삶으면 돼요. 많이 삶으면 얘네들이 좀 많이 부드러워지거든요. 보통 닭발집 시키면 꼬들꼬들한데 이런 과정을 안 거쳐서 그래요. 다 익었어요. 이거 밑에 무슨 좀 심하죠. 이거를 찬물로 한번. 지금 소금을 제가 안 들어간 이유가 이게 다 식은 거라서. 또 닭발에 조림을 할 건데 물 양은 그냥 이제 닭발이 어느 정도 잠길 정도만, 물 양을 넣으시면 되고, 그리고 아까 제가 재료 설명 하나 빠졌어요. 청양고추 매콤하게 먹을 거거든. 매콤하게 안 드시는 분은 이거 안 넣어도 돼요, 그치? 자, 이제 끓기 시작하는데 이제 여기다가 양념을 넣을 거예요. 요게 지금 닭발 양이 2kg예요. 엄청 많죠. 이게 마트에서 한 18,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양이 정말 많아요. 자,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하는데 이제 요거는 양념을 할 거예요. 양념은 닭발 기준 2kg예요. 지금 2kg고 2kg 기준에 한해서 이제 양념을 할 건데, 고추장은 크게 큰 한 숟갈, 큰 한 숟갈, 고추장 큰 한 숟갈. 자, 그리고 마늘, 이게 큰 2숟갈 양이에요. 다 넣을게요. 자, 그리고 고춧가루, 이거는 한 3숟갈 넣을 거예요. 3숟갈. 이게 고추장 양념보다 고춧가루 양념으로 하는 게 훨씬 맛있어요. 고추장은 자체에 양념이 돼 있기 때문에. 이제 간장. 간장도 3숟갈. 한 2숟갈 더 할게요. 이거 양이 많다 보니까. 그리고 올리고당, 물엿은 조금 저는 닭발할 때 좀 많이 넣어요. 그래야지 물도 빨리 쫄고. 한 6숟갈 넣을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그리고 청양고추. 아까 제가 치킨톡스 넣는다 그랬죠? 치킨톡스 2숟갈. 이게 지금 원래 이 양념이 안 맞아. 너무 적어요. 왜 그러면 제가 이걸 넣으려고 양념을 조금 더 했어요. 요거 2숟갈만 넣어줄게요. 자, 물이 많이 쫄았어요. 많이 쫄아가지고 이제 얼추 좀 된 것 같아.
맛있어, 맛있어. 요거 뭐 와이프하고 둘이 먹으면은 다 먹을 것 같아. 많이 먹거든요, 우리가 닭발은. 자, 오늘의 메뉴는 닭발이었습니다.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시고 드시고, 너무 많이 익히면은 이게 살이 그냥 다 풀어지니까 어느 정도 이제 국물이 쫄았다 싶으면은 이 상태에서 이 국물 다 없애면 안 돼. 그러면은 진짜 좀 닭발이 다 퍼질 거예요. 자, 오늘의 메뉴 닭발, 국물 없는 닭발이었습니다.